왔어 왔어. 어, 미션. 와우. 와우. 예.
이슈가 된다면 물불 가리지 않고 뛰어들고 있는 보기만 해도 흐뭇한 우리 대원 틴탑 백퍼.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한 너희들을 위해 오늘은 특별히 큰 선물을 준비했다. 이번 주 핫 이슈를 만들기 위해 일단 엠티를 가라.
틴탑의 뜬다 백퍼 이슈와의 선택! 선택! 드디어 우리가 엠티로 왔습니다. 오늘 이슈 메이커에 성공을 했을 때 어떤 기사가 나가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네. 네.
자, 오늘은 개인 개인 기사입니다. 완소 매력 폭발, 여름 휴가를 함께 보내고 싶은 남자 연예인 일 위 등극! 여기 보면 여러분들의 어, 사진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아,
성공을 하면 여심돌 틴탑의 창조 완소 매력 폭발! 그러면 밑에 창조군의 기사가 나가는 겁니다. 완벽돌 백 퍼센트의 누구? 백 퍼센트의 민우!
잘생겼다.
데뷔 전부터 여름 휴가를 함께 보내고 싶은 남자 연예인 일 위로 화제. 자, 근데 만약에 실패를 했다. 자동차 전용 칼라 스프레이입니다. 이걸로 여러분들의 사진을 재탄생시켜드립니다. 자, 본격적인 미션을 성공하기 위해서 어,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smart guy, sports guy, perfect guy가 되기 위한 여러 가지 게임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게임에서 획득한 점수를 모두 더해서 최종 승리팀을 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승리팀에서 최후의 단 한 명만이 오늘의 이슈 메이커로 등극을 합니다. 첫 번째 주제는 스마트 가이입니다. 정답! 답은 학입니다. 학. 클럽 탈락입니다.
안 끄는 게 아니야.
삼 대 이로 백 퍼센트 승리! 스포츠 가이가 되기 위한 첫 번째 경기. 야, 수비 신경 써야지, 수비! 어. 자, 이렇게 해서 틴탑의 승리! 백 퍼센트의 승리! 피구합니다.
아, 아웃입니다.
왕피구 역시 백 퍼센트가 가져갑니다.
긴급 미션을 세 가지 만들었어요. 세 가지. 첫 번째가 셀카를 찍고 오기.
와.
다섯 명의 웃는 얼굴이 다 있어야 돼요. 발바닥에 메시지를 적어야 돼요. 한 사람 앞에 한 글자씩. 그래갖고 다섯, 다섯 글자로 문장을 만들어야 돼요.
웃어요, 웃어요.
에이, 아리랑 곡 해야지.
자, 이번 게임은 개인전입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할 게임은요, 수중 줄씨름이에요. 자, 첫 번째 경기는 혁진군의 승리! 상훈군의 승리! 이번에는 천지가 상대를 고르세요.
김록현 나와.
어,
김록현 빨리 나와. 각오해두는 게 좋을 거야.
천지군 정말 패셔니스타예요. 나와서 승리의 포효! 창범군.
엘조 나와.
아, 엘조. 아, 뭘 해도 안 되네, 엘조. 엘조야, 한 번만 이기자! 이기자! 준비!
화이팅! 화이팅!
자, 지금 현재 스코어 마지막 한 명만을 남겨놓고 있는 상황에서 삼 대 이입니다. 창조군이 이겨줘야 됩니다. 종환 승리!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게임 사 대 이로 백 퍼센트의 승리입니다.